수분크림을 찾고 계신가요? 이 대용량 히알루론산 수분크림은 피부에 깊은 수분을 공급하며 촉촉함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kg의 넉넉한 용량으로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피부 탄력과 진정을 도와주는 병풀 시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Artlist.io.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포뮬러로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하며 피부 재생과 주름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품질이 뛰어나고 양이 넉넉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유통기한도 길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부드러운 발림성과 향이 유혹적이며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증정 이벤트와 함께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